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우리 성도들과 늘 함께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넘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부터 수요 예배 시간 전에 함께 찬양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부르는 찬양이라서 아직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광야를 지나며 라는 찬양입니다. 오늘은 이 찬양을 먼저 함께 부르면서 이 시간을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광야를 지나며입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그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
찬양의 가사가 참 마음에 와닿는 찬양입니다. 우연히 몇 주 전에 라디오를 듣다가 이 찬양을 들었는데 이 찬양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아무도 없는 오직 나 홀로 서 있다고 생각했던 그 순간, 그래서 고독하고 외로웠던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께 원망하며 왜 나를 힘들게 내버려 두시냐고 불평했지만 하나님은 그 순간을 통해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셨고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의 길을 통해 우리를 새롭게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에게 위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광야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려 합니다.
먼저 한 편의 영화를 소개합니다. 작년, 그러니까 2024년 11월에 개봉한 글래디에이터 2라는 영화로 로마의 쌍둥이 황제였던 게타와 카라칼라의 통치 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물론 영화의 인물과 사건은 사실이 아니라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은 누미디아에서 한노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로마의 침략으로 아내를 잃고 노예로 잡혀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하는 검투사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런 그는 자신의 나라와 아내를 잃게 만든 로마를 향한 걷잡을 수 없는 분노를 갖고 타고난 투사의 기질로 로마의 콜로세움에 입성하여 경기를 치르는 검투사가 되었으며 자신이 진짜 누구인지를 조금씩 알아가게 됩니다. 영화의 자세한 내용은 직접 영화를 보시면서 감상하시면 되고, 저는 이 영화의 주인공이었던 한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는 누미디아라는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살아가던 평범한 사람일 뿐이었고, 이후에는 로마의 노예가 되어 검투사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로마 황제의 외손자이자 로마 장군의 아들인 루시우스였습니다. 그런 그가 비록 노예가 되고 검투사가 되어 죽음의 위협 앞에 놓이지만 영화는 여러 장면을 통해 그가 보통의 사람이 아님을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아무리 감추려 해도 감출 수 없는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통쾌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이 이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우리의 존재를 무시합니다. 우리가 가는 이 길이 무가치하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마주한 현실이 광야길이라고, 그 험난한 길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냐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우리가 무가치하지 않음을, 우리가 걷는 이 광야길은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자리임을 말씀해 줍니다. 우리는 평범한 한 사람, 한노가 아니라 노예일 뿐이었던 검투사가 아니라 로마의 황제가 될 루시우스와 같습니다. 한노가 루시우스로 밝혀지듯 광야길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광야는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게 되는 장소입니다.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걷는 이 광야길의 의미를 다시 발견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세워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40년의 광야 여정을 마무리하는, 그래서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모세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말씀입니다. 이 내용을 살펴보면 신명기서는 1장부터 4장 43절까지는 출애굽 이후부터 가나안 땅을 마주하는 모압 평지까지의 여정을 돌아보는 과거의 회상, 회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4장 44절부터 26장까지는 율법의 중요성과 실천적인 말씀을 담고 있는 현재의 가르침으로 기록됩니다. 그리고 27장부터 30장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선택하게 하는 축복과 저주의 말씀이 기록되고, 마지막 31장부터 34장까지는 모세의 마지막 모습을 기록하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신명기 8장이니까 이 본문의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 40년의 광야길의 여정을 모두 마치고 하나님의 말씀, 즉 율법을 모세에게서 다시 듣는 부분에 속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이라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그런데 그 직전에 모세가 백성에게 전하는 간곡한 권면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기억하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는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본문 2절 말씀입니다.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걸어온 광야길은 전혀 편탄하지 않았습니다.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 남자 어른만 60만 명이라고 하니 전체로 치면 대략 200만 명이라고 계산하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마실 물을 어디서 구하며 먹을 양식은 어디서 구할 수 있습니까?
인구가 200만 명이면 거의 현재의 대구시 인구와 맞먹는 수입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알아보니까 작년 연말을 기준으로 대구의 인구가 대략 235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보다는 적지만 200만 명은 절대 적지 않은 수입니다. 그 사람이 모두 광야에서 생활하는 것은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마주한 문제가 식수와 양식의 문제만 있었습니까? 아니죠. 다른 민족의 공격에 늘 노출되어 있었고 야생 동물의 위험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함께 읽진 않았지만 본문에 이어지는 15절 말씀을 보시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아멘. 그들이 지난 그 광야의 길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잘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불뱀과 전갈이 있고 라고 합니다. 여기에 200만 명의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움직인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주일에는 대략 500분 정도가 오고 가시는데 그 500명의 마음도 같지가 않습니다. 지난주에도 어떤 성도님은 덥다고 하시고 또 어떤 분은 춥다고 하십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이 자리에서 온도를 맞추는 것도 그렇게 쉽지 않은데 광야길을 걷는 것은 오죽하겠습니까? 그 속에서부터 불평과 반역의 소리가 늘 끊임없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가운데에서도 그 모든 시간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었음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 반석에서 나오는 물, 그리고 본문 4절의 말씀과 같이 옷이 헤어지지 않고 발이 부러트지 않게 하신 은혜로 이끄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입니까? 그래서 광야는 결핍의 장소인 동시에 하나님의 임재와 돌보심이 가득한 자리였습니다. 모세는 이제 그 은혜를 기억하라고, 다시 말해 광야가 단지 고난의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한 자리였음을 기억하라고 강조합니다. 기억하라는 것은 단순한 과거에 대한 회상이 아니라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는 능력이 됩니다. 기억은 믿음의 시작이며 순종의 원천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기억하라는 것은 단순히 과거를 회상하고 기억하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라는 원동력입니다. 기억은 믿음의 시작이며 순종의 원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을 사는 우리는 분명 사막을 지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닙니다. 그들처럼 야생동물의 위협이나 식수를 구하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생이라는 또 다른 광야를 지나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경제적 위기라는 광야를 지나고 있고 또 다른 분은 육신의 질병이라는 광야 혹은 인간관계의 단절, 감정의 소외와 상실이라는 다양한 문제의 광야를 지나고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 사회는 점점 더 빠르고 복잡하게 변해갑니다. 디지털과 AI 시대, 기술은 발전했지만 오히려 사람의 마음은 더 공허하고 외로워졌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외형적으로 보이는 형식은 남아있지만 뜨거운 믿음은 식어가고 공동체의 진정한 돌봄은 흔치 않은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하나님, 왜 이런 시간을 허락하셨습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광야가 필요합니까? 오늘 본문은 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사랑을 찾아볼 수 없는 저주의 장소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가장 가까이에서 가장 가까이에서 우리를 빚으시고 새롭게 만들어주시는 은혜의 장소입니다. 신명기 8장은 바로 이 광야의 의미를 세 가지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험의 자리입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라고 합니다. 광야는 우리의 내면을 돌아보게 하는, 들여다보게 하는 자리입니다. 평안할 때는 잘 몰랐던 우리의 중심, 우리 신앙의 실체가 그 시험 앞에서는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광야를 통해 우리 마음의 동기와 태도를 시험하십니다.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조건적 신앙은 아닌지, 외식인지, 참 모습인지가 시험 속에서 판가름 난다는 것입니다. 이 시험은 우리를 넘어뜨리고 낭망하게 만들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단련하시고 정금처럼 빚어내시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 즉 테스트의 과정입니다.
두 번째는 광야는 말씀을 배우는 자리입니다. 3절 말씀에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합니다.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시며 하셨던 말씀, 즉 마태복음 4장 4절의 말씀에도 기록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만나를 통해 우리에게 두 가지를 가르치셨습니다. 그 하나는 하나님이 공급자가 되신다는 사실이고, 다른 하나는 떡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광야를 지날 때마다 깨닫게 됩니다. 진정한 생명은 세상의 풍요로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데서 비롯된다는 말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떡을 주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떡이 필요하지 않느냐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때로는 믿음으로 우리를 시험하기도 합니다. 떡을 위한 신앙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떡을 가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유혹합니다. 아니요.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께 답이 있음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광야는 돌보심을 체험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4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드셨고 지키셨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그 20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어떻게 신발을 구해서 신고 옷을 구해 입었겠습니까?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광야에서는 구할 수도 없고 살 수도 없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셔서 5절 말씀과 4절 말씀과 같이 옷이 낡지 않았다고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곳 같지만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가장 세밀하게 돌보시는 자리입니다. 그들은 매일같이 하나님의 공급을 받았고 의복은 헤어지지 않았으며 발은 부르트지 않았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이루어진 은혜였다는 사실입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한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이라고 합니다. 결국 이 징계는 멸망을 위한 분노의 채찍이 아니라 사랑의 회초리였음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시험하시고 가르치시며 돌보셨습니다. 그리고 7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은 그들을 풍요의 땅으로 이끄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꼭 기억해야 할 것, 그것은 바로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지 말고 광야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3000년 전의 과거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경에서만 볼 수 있는 역사 속에 흘러가버린 이야기는 더더욱 아닙니다. 지금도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광야를 지나고 있으며 하나님은 여전히 그 광야 가운데서 우리를 다듬고 계십니다. 혹시 이 시간 우리 성도들 중에 지금 너무 힘들고 막막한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 같고 마음은 흔들리며 삶은 계속해서 제자리 걸음을 걷고 있으며 하나님은 침묵하는 듯 느껴지십니까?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 시간은 버려진 시간이 아니라, 내버려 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빚으시고 준비시키시는 은혜의 시간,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는 시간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은 광야길에서 우리가 해야 할 역할은 무엇이겠습니까? 기억해야 합니다. 광야의 은혜, 즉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더 나은 조건과 상황이 우리를 편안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만이 우리를 다시 살게 합니다. 말씀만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하며 순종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을 때도 감사를 멈추지 말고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 평범해 보이는 별것 아닌 것 같은 그 순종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표현, 믿음의 고백, 신앙의 삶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10절의 말씀과 같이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그를 찬송하리라는 이 말씀과 같이 광야길의 끝에는 찬송을 부르게 하십니다. 그 찬송을 부른다는 것은 단순히 노래 부르며 즐거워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자만이 드릴 수 있는 깊은 감격의 고백임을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되는 믿음의 고백임을 알게 됩니다. 그를 찬송하려는 이 마지막 10절의 말씀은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는 힘든 곳이지만 동시에 가장 깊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자리입니다. 그 광야의 시간을 흘러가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리고 우리의 의복과 걸음을 지키시는 손길로 늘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광야의 길의 끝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깨닫게 되는 사실 하나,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경험하는 그 광야의 길을 먼저 걸어가셨습니다. 시험을 이겨내셨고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을 견뎌내셨으며 때로는 아무도 남지 않은 그 힘든 순간 십자가를 지시며 걸어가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홀로 광야길을 걸으시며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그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함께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지나온 광야를 돌아보며 그리고 앞으로 지나갈 광야를 생각하며 광야길에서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지금 지나가고 있는 그 광야에서도 동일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더 견고한 믿음과 감사로 이겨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때로 우리는 광야길에서 방황하고 불평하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고 원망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광야길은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고 훈련시키시며 우리를 붙들고 있는 시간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40년간의 광야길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져 갔던 것처럼 저희들도 우리가 걸어온 광야길, 또 앞으로 걸어갈 그 광야길을 생각하며 믿음으로 묵묵히 걸어가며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